안녕하세요, 하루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모아놨던 광원석 파편과 유물 파편, 그리고 저번에 태양의 신전 결산에서 나왔던 이 에일린의 지원품 이 차에서 나온 사백사십사 개 무려 저주의 숫자인 희귀 유일 광원석 상자까지 전부 까서 과연 몇 개의 신화 광원석을 그리고 몇 개의 신화 유물을 먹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이백 개의 광원석 파편 그리고 사백사십사 개의 적어도 희귀 이상 상자를 깠는데 신화, 심연은커녕 신화도 몇 개 못 먹을 것 같다는 그런 불길한 느낌은 사실 들거든요. 어, 과연 이 존버의 끝은, 어, 얼마나 허무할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제가 저번에 에일린의 상자를 깔 때도 그랬지만 무조건 얻자마자 바로바로 까세요. 에일린 일 차는 스킬 북이 나오기 때문에 아껴둬도 되지만 에일린 이 차는 어차피 다 바로바로 쓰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은 절대 존버하지 마시고 일일이 얻을 때마다 바로바로 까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요. 매우 매우 귀찮아요. 그래서 이런 광원석 파편, 유물 파편, 광원석 상자 이런 것도 일정 수준까지만 존버하시고 너무 많이는 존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신적으로 많이 해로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물을 먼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놈의 핫딜 요즘 매일같이 하고 있죠. 자, 유물 파편 적용속도 세 배로 해서 미친듯이 까보겠습니다. 어, 일단 노란 거 하나 나왔고요. 오, 잠깐만! 신화, 신화가 하나 나왔죠? 와, 이거 좋아요. 시작이 좋습니다. 시작이 아주 쾌조의 스타트, 쾌조의 스타트를 하고 있어요. 어, 레이싱으로 차, 치면 일 등 라인에서 출발해가지고 스타트 신호까지 잘 듣고 빠른 스타트를 한 거죠. 일단 노란 것들은 꽤 나오고 있어요. 오, 노란 것들은 꽤 많이 나와. 좋은 것 같은데요? 오, 오, 일단 노란 거 많이 얻으면 어깨가 단단해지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 신화 유물은 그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심연 유물은 당연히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신화 유물도 하나 나올 것 같죠? 아마 끝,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야, 정말 기가 막히네요. 결국에 신화유물 짭 하나, 아히브의 유물 무력 이거 짭 하나 나왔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다 전설, 희귀, 뭐 영웅 이런, 이런 등급이고요. 유일, 유일 등급이죠. 어, 이것도 또 갖다 바쳐야겠죠. 어, 오십칠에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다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엔카딘을 빼고 먹인 결과 팔십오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됐으니까 어디 보자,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이걸 또 먹여주면 음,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 그리고 엔카딘을 좀 얻었고 신화유물 짭을 하나 얻었기 때문에 저 신화유물은 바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you and me repeat, sweet heat is suffocating.
짭 R, 아니 찐 R 혹은 찐 라브리프가 나와주면 되는 상황이에요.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짠. 네, 일단 찐부터가 잘 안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heart on fire.
찐 아히브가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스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찐 아히브를 다른 캐릭터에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찐 유물은 또 억지로 바꾸려다가 짭 유물로 바뀌기 때문에 굳이 지금 제 본캐가 끼지 않더라도 부캐가 껴주면 수련의 탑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킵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유물 파편을 전부 다 까니까 요 정도의 결과가 나왔고요. 어, 신화유물 하나, 그리고 전설 유물은 꽤 많이 얻었다. 그래서 다 갖다 바치니까 일 레벨 조금 안 올랐다. 어깨가. 그 정도로 이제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광원석 파편입니다. 광원석 파편 전에 일단 희귀 유일 광원석 상자를 먼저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또 어지간히 오래 걸리는 데다가 이게, 어, 유일 광원석이 나올 확률이 제 생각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스무 개를 까면 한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참 오래 걸려요, 사실.
Mistakes in
제가 이것도 다 까서 전부 다 전설 광원석까지 치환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걸릴 거거든요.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하나, 둘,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셋, 음, 이 기세를 보아하니 지금 세 개 얻었으니 앞으로 한 두 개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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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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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제가 원래 세 개 있었거든요. 방 오짜리 또 쌍옵이 나와주고, 음, 공력 필요 없고요. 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자, 이렇게 제가 광원석이 세 개 있었는데 세 개 빼고 아홉 개, 아홉 개를 얻어냈습니다. 어, 사백사십사 개의 광원석, 희귀 유일 광원석 상자는 전설 광원석 아홉 개로 치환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광원석 파편 팔천이백팔십 개를 또 까봐야 되겠죠? 이걸 까는 것도 일인데 또 합성하는 것도 일이야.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설 하나 나왔고요. 전설 두 개 나왔고요. 이것도 과연 신화 심연이 하나라도 보일지. 이 정도 녹아내면 하나쯤은 어, 여기 뭐 잠깐만, 광원석 생성해서는 하나쯤은 없겠죠? 잠깐만, 불안한데? 지금까지 주황색 하나 안 보이거든요? 벌써 광원석 파편은 한 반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큰일 났어요. 어, 이거 전설만 나오지 뭐 안 나오는데요? 어허, 역시 신화는 얻기가 이렇게 힘든 건가? 이걸 보니까 어, 최근에 마녀의 장식품인가 뭔가 그 뭐 무슨 모자같이 생긴 거, 그거 천육백 개였나 몇, 몇, 뭐 천 몇백 개였는데 그거 모으면은 광원석, 신화 광원석 상자를 다섯 개를 줘요. 그거랑 그리고 요즘 주간 도감으로 신화 광원석을 이제 하나 주고 막 그러는데 그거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화 광원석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지금. 또 과연 공방 두 개 달려있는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유일 등급까지 또 한 번에 합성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엄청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광원석 합성에 들어갔죠? 전설 하나 나왔고요. 어, 이번에는 아까보다 확률이 훨씬 낮을 것 같은데 두 개, 세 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세 개 얻었고 옵션을 보겠습니다. 가방 무게 두 개, 와, 계열 두 개. 정말 필요 없, 필요 없는 것들만 골라서 나왔죠. 자, 그럼 이제부터 전설 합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투, 투옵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공방 두 개 달려있는 옵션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일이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신화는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신화 광원석과 아니 심연 광원석 그리고 심연 유물 가지고 계신 분들 운이 딥다 좋으신 겁니다. 정말 어, 그 극악의 확률을 뚫고 얻어내셨으니까 아무리 똥옵이어도 아무리 마음에 안 드는 옵션이어도 만족하셨으면 싶습니다. 왜냐하면 신화 광원석을 하나도 얻지 못했거든요. 유물 파편보다 더 많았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 오늘 이제 컨텐츠 결산을 하면 유물 파편은 어, 짭 신화 유물이 하나 나왔고, 그래서 그거를 두 번 교환해서 찐 유물로 바꿨고요. 그리고 엔카딘 아홉 개를 얻어냈습니다. 이거는 에일린의 이 차 지원품과 어, 유물 파편의 합작품이고, 어, 이것도 사실 뭐 알, 라브리프, 아이브만 남겨놓긴 했는데 사실 지금 강화를 하려면 돌파복구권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언제 저거 다 쓸지 어떻게 쓸지. 그래서 어, 그냥 엔카딘이 아홉 개가 나왔다 정도 알려드리는 거지 제가 저걸 다 쓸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 전설 광원석은 이렇게 방 오, 방 오짜리 광원석 안 하나만 얻었지, 어, 다른 전설 유물, 아니, 다, 다른 공방 두 개 달려있는 전설 파편, 전설 광원석, 뭐라냐, 전설 광원석 혹은 신화 광원석은 눈곱빼기 안 보인다는 거 알아냈고요. 다음엔 연금석 함, 그리고 연금의 선물 바구니, 그리고 모아놨던 또 오천 개 정도 되나요? 오천사백 개 되는 이 파편을 사용해서 또 한 번 여러분들께 초밥, 용맹사냥꾼 연금, 용맹한 연금석, 그리고 격렬한 승리의 연금석, 이 다양한 연금석 중에 제가 원하는 거 하나라도 꼭 먹을 수 있는 그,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루티비였고요. 오늘의 결론은 존버 길게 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룽.